먹어.
그때.
먹어.
근데 장미 팔아서는 엄마 그때 너무 일찍 팔아가지고 저기 그래 그거밖에.
응, 일찍 팔았지. 700원 나중에 막 올랐는데 그 집을 또 싸게 친구 보니까 아빠 건강검진할 때 핸드폰을 또 보내준 거니까 그 친구가.
이놈 이놈 이놈. 어디가? 보세요. 아예 똥 습기 탔어. 나 잡아봐라야. 어머야. 나가자 빨리. 어디 봐. 어디 봐. 이리 와 나가자. 나가. 어디 봐 이제 어디. 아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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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고모? 이모 주세요. 고맙습니다. 모모 가지세요.
우리 핀 좀 뽑자. 초벌해 놓은 거야? 초벌해 놓은 거야?
초벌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초벌. 누나한테 고기 냄새 나지? 응? 까까래. 모모 손? 오, 모모랑 소통한다. 모모가 별로 관심 없다?
지우야, 누구야?
신기하게? 할머니는 괜찮아. 모모 안아줄게.
할머니는 괜찮아.
누나 안아. 누나 안아줘.
할머니가 완전 할머니가 아니지?
누나 안아줘. 하이.
지우야. 마마, 마마 예쁘다. 마마 예쁘다.
아, 마마 예쁘다.
지우도 예쁘다.
무섭대.
무서워? 아가 마마야.
안녕.
안녕.
마마 아가 아니야. 삼촌이야, 삼촌.
안녕.
삼촌 안녕. 안녕한다.
어머 이거 봐. 안녕. 안녕하네.
모모도 안녕.
지우야.
지우 안녕.
기분 좋아. 모모도 안녕.
아 덥다 야 지우 더워. 마마 건데.
됐어.
마마 건데.
안녕. 지우 안녕.
뭐 몰라. <laughs> 안돼 우리 지우야.
그래서.
모모야. 모모야, 고기 냄새나?
모모도 물 갖고 나와야겠다.
그 과수원에서 소리를 많이 틀어놔가지고 뭐
응.
좀 하나만 더 줘. 아빠 먹고.
매소리 뭐
이렇게 하나만 먹고.
그러진 않은데 통풍은 잘
싸줘야겠다.
싸줬어요.
되는데 베란다에.
그러니까.
웬만하면 안 썩을 텐데.
그러니까요. 장마철이어서 약간 그쵸.
경찰이는요?
운동 갔어.
운동 갔어요?
응.
우리는 사무실에 나왔고.
내일은 안 나가고 집에 있겠대.
갖다 줄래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 맛있다. 아, 못 먹을 것 같더니 또 먹는 거 봐.
맛있네.
응.
잘했어, 아주.
하고 어때? 질긴 정도가 우리 게 더 맛이 없었어?
비슷해요, 고모.
이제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응.
자리 재구성이 가능합니다. 단 재구성에 대한 결정과 계급별 개인 점수가 중요한 만큼 적극적인 어필로 마지막 기회를.
클리어.
우와, 맛있겠다. 콘파입니다. 나홀로 파스타. 파스타랑 화이트 와인이랑 먹으려고요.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구매한 옷인데요. 여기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예요. 제일 작은 사이즈고 근데 제 몸에 딱 맞거든요. 그래서 저는 X small 말고 small 사이즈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넉넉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맞네. <laughs> 이거 좀 힙한데? 그릇. 여기 밑에 봐. 아, 귀여워. 엄청 커. 이거 봐. 동그란 손잡이.
아, 이런 시리얼 먹어도 괜찮나?
너무 귀여워. 불안한 손잡이. 귀엽다. 얘도 맨날 내가 이거 붙여놨었는데. 이건 진짜 괜히 갖고 싶다. 와, 나 이런 거 좋은데. 약간 옛날 옛날 감성.
옛날 감성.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 이거 사람들이 너무 좋아.
진짜 귀여워. 보노보노 진짜 좋아했는데. 그냥, 아, 저금통에 넣었네. 컵.
짜잔.
귀여워. 우리 개도 아닌데.
미쳤다, 이거. 진짜 미쳤다.
너무 귀엽다. 헉! 이런 거. 펜시 집게.
이거 그런 이름 별로.
어, 우와, 캐터피다. 챔미는 소맥을 좋아하니까. 소맥. 나 소맥 좋아해. 소맥 좋아.
근데 좀 무섭지?
좀 무서워요. 어머, 너무 무서워요.
머리가 없어.
화병. 맛봐야겠다. 안 되겠다.
한 개 사서 나눠 먹자.
어, 좋아. 응.
맞지?
이게 뭐라고?
어때?
조심해.
음,
근데 언니 혀 조심해야겠다. 혀 베일 것 같아. 이거 왜 먹는 거야? 난 별론데?
음. 막 이거를 막 굳이 막 환장해서
왜 줄 서서 왜 먹어? 딱딱한데 너무?
먹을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건물 생각보다 되게 크다.
예쁘긴 하다.
귀여운데? 우와. 이거 봐. 동전 지갑인가 봐. 소금빵. 빵 하나 겟.
여기 옛날에는 줄 엄청
진짜? 요즘 사람 없는가 봐. 아니 모양이 너무 특이하다. 나 이런 와! 가방 같아, 가방. 가방. <gasps> 맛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맛있다, 맛있네.
아, 그래? 확실히 달라?
버터 향이.
그 괜찮은 편이지, 이 정도면.
가격이 안 비싼 거야. 일부러 약간 이런 것도 해놨구나.
나무지기가 좋다.
응.
옛날하고 일본어 느낌이야.
난 더 매워. 맵짝하다.
응. 안쪽. 근데 오빠도
이거 진짜 깔끔하다. 언니.
평소 이거 뭐야? 마늘?
진짜 많이 늘었구나, 술. 위스키를 잘 봤나 봐.
나도 몰래. 근데 내가 여태까지
짠! 머리 진짜 많이 자랐죠. 근데 언제 여기까지 올까요? 진짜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아요. 많이 자란 것 같으면서도 진짜 안 자란 것 같아요, 머리가. 오늘은 이렇게 티셔츠에 틴 스커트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요거 화이트 와인을 먹어줄 겁니다. 이런 거는 이제 맛이 없잖아. 초밥을 해야지.
취향 다 있어 보이는데?
네?
아까면 숙성 완전 잘한 것 같아.
짰어.
자, 밥을 좀. 자, 좀 괜찮으세요? 양?
몇 알이고?
밥 126알입니다.
몇 개고?
어차피 좀 많은데.
딱 좋아.
자,
오!
자.
완전.
맛이 나는데 여기? 생선 좀 잘하네 여기.
이 집 잘해?
응.
감사합니다.
필링 해드려요? 자,
김 빠졌어?
진짜 현실이잖아.
자, 챈미표 새우튀김.
우와, 대박.
와, 맛있겠다.
맛있어.
위스키죠. 스케줄 달력인데요. 짠. 이렇게 정.
깻잎을 급하게 샀고요. 대파 손질된 거, 마늘, 그릭 요거트, 그리고 표고버섯, 오이, 뭐야? 홍대낙지 쭈꾸미랑 한우 차돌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삼양라면 샀어요.
아, 스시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니 뭐. 다 나오네.
저 요거를 그릇 하나만 더 주세요.
알밥도 싫어하나? 비빔. 어, 그러니까. 보통 그런.
계속 물어보세요.
네. 이게 내 거. 이거 맛봐봐 한번 어떤지. 그래야 또 시켜 먹지. 이거 내가 강남에서 슈퍼커피 알아?
아니.
슈퍼맨 모양의 슈퍼커피라고 약간.